오늘 남자친구랑 커플룩 입고 데이트를 가볼 거예요. Go해. Go.
Go.
다시 go 해줘.
아, 차가 막히네.
Go.
Go.
뭔가 좀 속이 안 좋아서 고기를 빨리 먹어야 될 것 같아.
빨리 고기를 먹고 카페에 가서 캐러멜 마키아토를 한잔 한 다음에 코인스 노래방스를 가서 노래를 하는 거야.
코인 노래방은 위험해.
정말 위험해.
차에서 마이크로 노래.
지하차도 옆길입니다. 이어서 260m 앞 유턴입니다.
유턴.
흑돼지?
응.
저희는 지금 흑돼지를 먹으러 갈 거예요.
응.
양쪽을 다 눌러야 되는 거야?
아니?
그냥 양쪽에 다.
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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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!
내려가고 있는 거야?
어, 내려왔어. 오, 어, 어, 어.
아니야, 아직. 오. 와. 오. 오. 이빨을 흔들면 치과를 가야지.
흔들리는 이빨 속에서.
오빠.
응? 저도 안 먹잖아.
저도 아까 먹어봤는데 맛있더라. 근데 좀 큰 거는 좀 흔들지 마.
벌써?
같이 먹는, 아니. 같이 먹는 거 괜찮아.
흔들려서 그래.
아니, 이렇게 내려와 있다고.
안 내려와 있다고.
내려와 있다고.
했지.
어? 그래, 봐봐, 맞잖아. 내 말이. 내려온 거 맞잖아.
커피 뭐 마실래?
어떻게 마셔, 그렇게 다녀. 아, 어떡해? 어떡해? 지금 이가 이렇게, 앞니가 이렇게 돼 있잖아요. 근데 이렇게 됐어요. 어떡하지? 어, 진짜.
<laughs> 해주는 게 아니라.
웃어? 웃겨? 웃어? 어때? 왜? 어때?
런닝 하신다.
아, 러닝이 아니라 달리는 러닝.
응?
러닝.
러닝?
러닝은 러닝 머신 할 때만 러닝 머신. 러닝이 맞아, 러닝.
왜 그럼 기안84님도 러닝 많이 해서 러닝 84잖아.
러닝이 맞아.
뭐야, 똑똑한 척해. 어이없어. 근데 원래 우리 저희 사슴벌레 잡으러 왔어요. 뭐야, 귀여워. 고양이가 있네. 있어?
어?
있어?
없어.
어머, <laughs> 귀여워. 고양이들. 사슴벌레는 못 잡을 것 같아요. 그쵸?
네.
잡을 수 있다면서요. 뭐예요?